네, 안녕하세요. Fusion360 강좌 아토플래닛입니다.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이케아에서 실제 팔고 있는 LINNMON 테이블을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 저 아토플래닛 사무실에서도 이 테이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모델링 할 때 이케아 홈페이지에 일단 가서 여기에 있는 테이블 정보를 보고, 이케아는 정말 좋은 게 제품 규격이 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어떤 거는 도면까지 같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 규격 확인해서 이걸 참고로 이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 Design으로 가셔서 Create Sketch Top으로 가신 다음에 top에서 테이블 상판을 그려줄 거예요. 네, 여기에서 명령어 중에 스케치 중에 Two Point Rectangle, 네, 여기에도 있죠. Rectangle, Two Point Rectangle 명령어 선택하시고 원점에서부터 세로는 600, 가로는 1200, 엔터, 엔터 쳐주시고 profile이 그럼 하나 형성이 됐어요. 두께 먼저 주고 시작을 할게요. Stop Sketch 누른 다음에 Extrude 돌출 명령어 입력하시고 30만큼 돌출시켜주세요. 제가 Stop Sketch 했더니 여기 바탕화면 배경 그리드 색이 이제 커졌어요. 그리드가 없을 경우에는 여기 Grid and Setting 가셔서 Layout Grid를 체크를 해주시면 다시 이렇게 생겨나요. 이거 참고해 주시고 모델링 같이 해주세요. 이 밑면에다가 다리를 그려볼 거예요. 여기 밑면 선택하시고 버튼이라고 되어 있죠. Create Sketch. 저는 지금 그리드 세팅을 한 칸, 이 네모 한 칸당 100mm로 해놨어요. 왜 그랬냐면 이번에 다리를 이 100mm, 100mm 위에서 떨어진 여기에서, 좌측에서 이 면에서 떨어진 여기 이 점에서 시작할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제가 그리기 편하려고 해놨어요. 그리드 세팅은 여기 다시 들어가서 Grid Settings 눌러준 다음에 여기 Major Grid를 100으로 놔주세요. 그러면은 자유롭게 이제 변할 수가 있어요. 다시 스케치 중에 Circle, Center Diameter Circle 들어가셔서 여기랑 여기 가운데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 가운데에 딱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지름 50짜리 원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만들 거던데요. 복사를 하면서 만들어 볼게요.
이거 클릭하시고 Move and Copy가 있어요. 카피 있죠? 단축키로 컨트롤 C, 컨트롤 V 사용하셔도 돼요. 컨트롤 C 누르시고 paste가 떴죠? Paste까지 누르면 화살표가 떠요. 우리는 이 아랫방향으로 400만큼, 마이너스 400만큼 갈 거예요. 그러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도 여기와 여기 100씩 떨어진 이 점에 맞물려 있어요. 이번에는 Shift 누른 상태에서 두 개 선택해 주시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다시 카피 해주세요. 마우스 우클릭해서 다시 paste. 이번에는 오른쪽 방향으로 1000만큼 갈게요. 네, 1000만큼 간 다음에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교차점에 딱 맞물려 있죠. 원점이. 다리 4개가 완성됐어요. Stop Sketch 눌러줄게요. 다리 4개 똑같이 extrude라는 명령을 써서 돌출시켜 줄 거예요. 방금 그렸던 원 4개 선택해 주시고 길이는 700만큼 움직여주세요. Join으로 되어 있는 거를 New Body로 놔주시고 OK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body browser를 열어보면은 하나, 둘, 셋, 넷, 5개 이 body가 있어요. LINMON의 재질을 입혀볼 건데요. Modify에 Appearance 들어가셔도 되고 단축키는 A예요. A 버튼 바로 누르셔도 돼요. 위에는 하얀 색깔, 밑에는 검정 색깔을 입혀주면 완성! 여기서 메탈 쪽에 가면은 스틸 되게 다양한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좀 재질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취향껏 선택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좀 광이 나느냐 아니면 무광이냐 이런 걸 물어보는 건데, 그러면 테이블이 완성이 됐습니다. 하나 더 디테일을 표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테이블을 자세히 보니까 밑에 다리에 이렇게 뭔가 판이 하나가 더 덧붙여져 있더라고요. 네, 이게 미끄럼 방지이기도 하고 테이블 다리를 연결시켜주는 것 같아요. 네, 이거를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여기로 넘어와서 다리 재질을 조금 연한 걸로 바꿀게요.
여기서 이걸로 여기 있네요. 네, 그레이 이걸로 다 입혀주고 close 한 다음에 여기에서 extrude 명령어 사용해서 면의 밑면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밑으로 10만큼 여기서 조인이 아니라 new body로 놔준 다음에 OK 버튼 누르면 여기 뭔가 선이 하나가 생겼어요. 네. Modify 가셔서 여기 이 부분을 검정색으로 아까 제가 했던 이 검정색으로 밑면, 아이고 좀 더 가까이 가서 해볼게요. 밑면을 입혀주면 조금 더 디테일한 표현이 되겠죠. 네. 여기서 지금 그리드가 이제 테이블 상판의 밑면에서부터 시작해서 조금 눈에 거슬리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다 드래그 해주신 다음에 아까 우리 했던 게 있어요. 지금 body 하나가 선택이 안 되는데, 네. 아까 했던 게 마우스 우클릭하면은 이 body에서 해당될 수 있는, 적용될 수 있는 모든 명령어들이 나와요. 여기에 무브 눌러주시고 화살표를 그냥 이렇게 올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네. 그럼 테이블 다리가 그리드 밑면에 안착된 테이블이 완성이 됐죠. 네, 오늘 모델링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꼭 한 번씩 따라서 연습해 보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